이렇게 파티원까지 비투의 충동을 계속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는 요 새로 나온 정수의 신성화 엄청 좋습니다. 뭐 별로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절대 아니에요. 꼭 한번 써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새로 나온 정수, 성전사 새로운 정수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러는데 추천 빌드 두 가지. 일단 첫 번째 정수 분노의 응시, 요거는 써봤는데 어, 개 쓰레기입니다. 엄청 쓰레기고, 요거는 못 얻었는데 어, 길드 형한테 보여달라 그랬는데 음, 별로일 것 같아요. 뭐 아무리 고행자를 써도 별로일 것 같은데 차라리 법사를 하지 뭐하러 성전사에서 저런 걸 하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음, 어쨌든 이것도 별로일 것 같고, 근데 또 이거 빼고는 다 먹었거든요. 이게 이제 제일 좋은 거, 핵심. 요거 사람들이 별로 안 좋다고 말하는데 이게 제일 좋거든요. 이게 이게 피해를 십오 퍼센트 감소시킨대잖아요, 파티원까지. 요게 비투 효과가 발동이 돼요. 요 안에 있으면은. 그게 엄청난 거거든요. 옛날에는 나만 비투의 그 충동이 무한으로 됐잖아요. 근데 이제 파티원도 무한으로 해줄 수 있어요. 거의 무한으로. 그게 엄청난 차이입니다. 그리고 바지는 뭐였더라? 아, 이거다. 신성한 사슬이 적들을 속박하지 않고, 음, 저거 저것도 딜이 엄청 세요. 엄청 좋고 저것도 좋을 것 같고, 요거는 진짜 이것도 쓰레기. 별로더라고요. 카리안의 포획물 별로, 별로인 것 같더라고. 그리고 적중한 이거 면죄부, 요거는 어떻게 썼을 때는 됐거든요. 근데 적용이 안 되는 건지 지금 버그인 건지 안 되더라고요. 그 규탄으로 지속적으로 끌어들이는 거 할 때는 뭐 되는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결국은 안 되더라고요. 저게 아무리 규탄을 써도 뭐 바로 딜이 터-, 터지지는 않아요. 근데 요것도 만약에 적용이 된다면 고행자가 아마도 대박을 칠 겁니다.
요, 요 투구는 아무리 봐도 좀 별로인 것 같고요. 자, 그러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무한 유지하는 거를. 자, 저랑 똑같은 빌드를 쓰시는 성전사 형님인데 어, 이게 같이 우리가 사냥을 하다 보면은 무한이에요. 지금 이거 저 혼자만 이렇게 버프를 써도 지금 몇 초야? 사 초 정도. 사 초 정도 요 비투의 충동이 비잖아요. 네, 둘이 하면은 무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엄청 좋은 빌드예요. 사기. 이게 저뿐만 아니라 파티원한테도 다 적용이 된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해요. 지금 이렇게 공속 빨라졌죠? 저 왼쪽 위에 보시면 비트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? 신성화에. 신성화에도 돌아가는 거예요. 이렇게 깃발, 신성화, 빛의 보호. 그 다음 요 말타임은 그냥 저만 되는 거고, 요거는 엄청나죠, 이거. 이게 엄청난 겁니다. 이렇게 해서 던전을 같이 갔는데 그 그냥 공, 공던전을 갔거든요, 공팟을. 근데 그분이 그러시더라고. 와, 이렇게 빠른 고뇌의 구덩이는 처음이에요, 이러시더라고요. 그 자카 잡을 때 끝나질 않아요, 버프가. 진짜 언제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. 그거 원래 찍어놨었는데 씨, 삭제가 돼서. 어쨌든 이 빌드는 엄청 좋습니다. 이따가 사냥하는 것도 대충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고행자 빌드로 나중에 써볼 거. 지금 뭐 고행자 템 먹어놓은 것도 없고 해가지고 없는, 못하는데, 어쨌든 그 규탄도 패치가 되던지 뭐 하던지 하면은 요 고행자 세트로 요 세팅도 엄청 유행일, 유행할 것 같거든요. 어깨는 뭘 써야 되는 거야. 어차피 이, 이 세팅으로 하면은 그냥 말 타는 거를 제일 많이 써서 말 타는 거 시간 긴 것도 좋을 것 같은데, 말 타는 걸로. 음. 그냥 능지처참, 음, 이거 늘리고, 뭐 요거야 뭐 아무거나 써도 상관없고, 뭐 방패도 지금 오류기 때문에 뭐 따로 보여드리진 않겠습니다. 근데 일단 그거 끼긴 낄게요. 면죄부를. 자, 면죄부 장착.
자, 그래서 기술 바꿔주고, 핵심이 요, 요 고행자 세팅, 나중에 유행할 것 같은 요 세팅은 어, 말 타고 신성화랑 규탄을 쓰면서 그 다 쓸어버리는 거예요. 깃발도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어차피 성전사가 요즘 파티가 많잖아요. 직변 나오고 나서 깃발은 다른 사람이 쓰라 그러고 우리는 말 타면서 이렇게 타면서도 규탄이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요거 요렇게 해가지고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사슬도 지금은 잘 티가 안 나는데 어, 딜이 엄청 세더라고요. 제가 좋아하는 동토 여기서 보여드릴게요. 이게 딜이 얼마나 세냐면, 자, 깃발 딜도 아니에요. 이거 엄청 세죠. 여기 지옥 사거든요. 진짜 셉니다 이거. 이렇게 신성화 키고 말 타고 규탄 터트리고 좋지 않아요? 뭐 태고할 때나 뭐 이럴 때 기분 되게 좋을 것 같은데. 아, 이거 보여드리는 걸 태고로 보여드릴 걸. 이거 얼어붙은 동토에서 씨. 그래도 여기 몹 되게 많거든요. 이런 식으로 사냥한다 이런 느낌만 봐주세요. 만약에 저 규탄이 바로 터진다면 여기 있는 몹들 그냥 다 한방 나겠죠? 막 펑펑펑펑 터지면서 좋을 것 같아요. 이 빌드도 나중에 고행자, 이게 고행자 안 낀 상태여서 그렇거든요. 저는 비투 끼고 이걸 보여드린 건데 고행자 뭐 막 세트로 끼면은 딜이 더 늘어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엄청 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 재미도 있어요. 속도감도 있고. 여기서 저 불사슬 빼고 회전방패 돌려도 그냥 걸어다니면은 어, 다 쓸 것 같은데? 전장에서도 저거 고행자 끼고 저렇게 하면 좋겠다. 공명이 높다면 완전 탱, 탱크일 것 같은데요. 어쨌든 이건 저만의 생각이고, 그리고 이제 제가 말한 그 사기 빌드 있잖아요. 비투 무한으로 하는 거, 그것도 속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사실은 뭐 닥사할 때는 그렇게 좋진 않은데 그 던전에서는 되게 좋거든요. 파티원들이 엄청 버프를 받으니까. 근데 어씨, 아까 저 방금 그 규탄 보여드린 것보다 이게 훨씬 세죠. <laughs> 이 공속 뽕맛도 장난 아니고.
그래서 저는 이 세팅으로만 돌아다닙니다. 거의. 피케이 때는 또 피케이 세팅인데 이건 나중에 또 피케이를 제가 어떤 세팅으로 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아, 이 공속보호막 장난 아니죠? 근데 이게 파티원 분들도 똑같이 받는다는 거예요. 옛날에는 법사랑 성전사가 조합이 잘 맞았잖아요. 깃발 키고. 근데 요즘은 요 빌드로 하니까 악사랑 잘 맞더라고요. 악사. 악사 계속 빨라요. 계속. 장난 아닙니다. 지금 요거는 추천드리지는 않는데 어, 새로운 기술들로만 구성해서 사냥을 한번 돌아봤거든요. 근데 아, 이게 속도감도 없고 뭔가 재미도 없고 약한 것 같고, 이게, 이게 그 새로운 그 무기 기술인데 쓰레기예요. 근데 저 불사슬은 딜이 너무 세가지고 좋은 것 같거더, 좋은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저 빛나는 방패, 저거 빛의 방패 이거는 이렇게 하고 돌살도 걸리고 불도 타고 하는데도 딜이 약하더라고요. 그래서 별로 지금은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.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죠. 어쨌든 요 새로운 그 기술 이거 하루빨리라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또 요즘 일이 많아가지고 어 좀 늦게 영상을 올렸어요. 어쨌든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다음에 필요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뿅.